자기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저는 sanfrancisco에서 UX 디자이너로 현재 활동하고 있는 김현수라고 합니다.
예전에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보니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게 있을까요?
예전에는 정말 노력의 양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고, 제가 한국에서 대학교 다닐 때에도 맨날 밤새서 카페에서 과제를 하고 막 커피 마셔가면서 죽도록 노력한 친구들이 정말로 많았거든요. 근데 뒤돌아와가지고 지금 딱 보니까 그렇게 노력의 양이 본인의 성공 여부를 결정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요즘은 또 특히 방향성이 좀 더 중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하지 않나. 왜냐하면은 이미 정보화 시대고 열정과 관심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짧은 시간 안에 무수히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노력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향성 측면에서 이 시대의 흐름을 봤을 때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맞는지 지속적으로 재점검하는 과정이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. 실질적으로 노력에 비해서 조금 성과를 많이 못 누리고 있는 친구들도 봐왔고, 처음 시도한 건데 방향이 맞아서 성공한 친구들도 많았고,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